잡지 말고 잡으세요. 빛내는 삶이 아닌 빛나는 삶을 위해. 건강을 걸지 말고 양심을 걸어. 지켜보지만 않고 지켜나가야 해요. 민생 범죄로 울지 않는 활짝 웃는 서울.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이 만들어갑니다. 서울을 만드는 미래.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 활짝 웃는 민생을 만들기 위한 서울시의 도전은 민생 행복을 실현합니다. 2008년 1월 1일 창설된 서울시 소속 특별사법경찰 전담조직 민생사법경찰단. 전국 지방자치단체 최초로 시작된 특별사법경찰 조직은 대한민국 민생범죄 근절의 발판이 되었고, 민생경제는 물론 시민안전과 관련된 16개 분야를 대상으로 활동하며 효율적인 수사의 선두에 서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왔습니다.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은 서민과 취약계층을 상대로 법정 이자율을 초과하는 고금리 수취나 미등록 불법 영업, 광고 등 불법 대부업을 근절하기 위해 특사경 최초로 대부업 수사 전담팀 조직을 구성하고 기획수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무등록, 고수익 포장, 취업미끼 합숙 등 불법 다단계를 척결하기 위해 집중 수사를 실시하고 전국 지방자치단체 특사경 최초로 불법 다단계 판매 조직 적발 및 형사 입건이라는 실적을 시작으로 시민의 곁에서 경제적 약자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정 불량식품 제조 판매, 불법 건강기능식품 제조 판매, 식품 원산지 거짓 표시 행위 등 시민 안전과 직결되는 식품위생 관련 불법 행위를 추적하여 근원 차단하고 계절, 업종, 사회적 이슈별 테마 수사를 통하여 식품 안정성 확보를 위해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불법 의약품, 화장품, 의료기기 유통 차단 및 불법 공중위생 영업 수사활동 강화 등 전방위 보건의약 분야 수사를 통해 시민 안전은 물론 건강까지 보호하고 있으며 해외에서 생산된 제품을 국내에서 생산된 것처럼 원산지 표시 위반을 하는 행위와 유명 브랜드를 위조한 짝퉁 상품 판매 행위를 중점 수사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은 이외에도 환경관련법 위반, 청소년 보호법 위반, 부동산 불법 거래 등 시민을 울리는 민생침해 범죄를 수사함으로써 시민의 행복한 서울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민생범죄가 갈수록 지능화됨에 따라 보다 적극적인 시민 참여와 협력이 필요합니다. 서울 스마트 불편신고 앱 또는 서울시 홈페이지의 민생침해 범죄신고센터 120 다산콜 재단을 통한 시민신고로 범죄를 조기 차단하고 생활 속 안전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정의로운 서울을 구현하는 더 나은 서울의 시작. 서울시 민생사법경찰단이 함께합니다.